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8월 30일 화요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5절에서부터 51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실 나다나엘과 예수님에 대한 한국 문화로는 이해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사실 이해하기 굉장히 어렵고요. 그래서 성경 읽을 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성경 안으로 내가 나다나엘도 됐다가 예수님도 됐다가 빌립도 됐다가 무화과나무도 됐다가 하늘도 됐다가 뭐 이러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성경을 이해하시기가 수월합니다. 특별히 무화과나무의 독특한 문화적 특성이 있는데요. 무화과나무는 율법과 평화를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시고 다니실 때 나다나엘은 그런 소문과 이적을 쫓지 아니하고 오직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이스라엘의 평화와 율법을 위해 참 주인이신 구세주가 언젠가 오실 줄 믿음에 기도하는 백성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를 첫눈에 알아보지 못했지만 그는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말씀과 기도로 기다린 참 이스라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못 알아봤지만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의 진심을 먼저 알아보시고 참 이스라엘 백성이라 먼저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나다나엘 입장에서는 자신을 알아보는 예수를 만나는 현장이며 기도의 응답을 바로 눈앞에서 자신을 먼저 알아보신 예수님을 감격하며 진정 메시아로 평화를 줄 왕임을 자신의 입술을 통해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참 주인이 주시는 평화의 율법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중요한 나무이기에 그 아래 나다나엘이 있었다는 것은 주님을 진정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렸다는 의미에서 그 응답이며 또한 그 중심을 알아보신 참 주인이신 예수님을 나타낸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심정은 나다나엘과 같은 심정이라고 믿습니다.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뜻 가운데 거하시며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죄가 없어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영생을 소유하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게 나다나엘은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너를 보았다 하니 즉각 그 말씀이 무엇인지 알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의 임금이라고 고백한 줄 믿습니다. 그것처럼 나 역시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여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올라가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입니다. 1번, 예수님은 왜 나다나엘에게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셨을까요? 2번, 내가 빌립이라면 예수님을 소개했음에도 시큰둥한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했을까요? 3번, 왜 나다나엘은 예수님이 무화과나무 밑에 있을 때 보았다는 말을 듣고 신앙 고백했을까요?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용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